지영준의 경기인 이슈.
안녕하세요. 수원민예총 지부장 이창세라고 합니다. 어, 수원민예총은 음, 민주, 민족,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어, 열망 있는 여러 어, 전문 예술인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예요. 지역 주민과 문화예술인 스스로 어, 지역 문화를 창조하고 발전시키도록 노력하고 있는 단체이기도 해요. 어, 저희 단체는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에 시작을 해서 어, 지금 이십팔 년째 되는 단체예요. 어, 현재는 음, 문학, 시각, 춤, 그리고 이제 풍물굿, 음악, 사진 이렇게 여섯 개 분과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전문 예술인이라고 하면 누구나 어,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어떤 분야든 함께할 수 있는 단체입니다. 팬데믹 전후를 구분하자면 연속성의 단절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두 가지를 말하자면 음, 문화예술의 관람의 형태 변화, 그리고 어, 팬데믹 후 예술가의 변화, 이 두 가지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 문화예술의 관람 형태 변화는 어, 두 축으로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하나는 온라인, 다른 하나는 오프라인. 그 전시나 공연을 보기 위해서 전에는 그 사람들이 전시장이나 공연장에 직접 찾아가서 어, 봐야 했지만은 지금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불특정 다수가 보기 때문에 그 파급력은 상당히 높아졌는데, 예, 좋아요, 댓글, 어, 이런 형태에 따라서 쏠림 현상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어, 현재에 와서는 음, 오프라인 형태로 어, 돌아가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 음, 전후로 볼 때, 어, 절대적이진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서서히 이게 변화해야 되는 게 팬데믹이라는 것 때문에 너무 급작스럽게 변하지 않았는가, 아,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술가의 변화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데, 어, 관람자가 이제 독립적이고 개별적 예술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음, 예술가 자체로 오프라인이라든가 온라인이라든가 그 경계에 있는 예술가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좀 현 시대를 따라가기에는 많이 힘든 부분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예술인 기회소득에 대해서 말하라고 하면 속으로 좀 할 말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 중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하자면, 어, 저는 참고로 제 직업은 조각가예요. 어, 당신의 직업이 무엇이냐라고 말하면 자신 있게 어, 예술을 합니다. 조각을 합니다. 어, 라고 말을 하지만 가끔 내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혼돈이 될 때가 상당히 많아요. 어, 예술인 기회소득은 음, 일종의 내가 이런 예술을 하고 있다, 조각을 하고 있다라는 증명을 해주는 제도 같아요. 내가 예술 활동을 하고 작지만 그에 따른 기회 비용을 어, 받는다는 것은 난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남들에게 또는 제 스스로 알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더 하자면, 어, 제 주변에 어, 조각가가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보험사에서 어, 그분 보상을 해주는데 일용직 어, 또는 무직자로 보상을 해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보험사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 조각가는 어, 아주 촉망받는 조각가였었어요. 하지만 사회적으로 어, 조각가 또는 예술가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해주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백오십만 원이라는 돈이 어, 중요한 것보다는 그 예술인 기회소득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음, 경기도 이십칠 개 시군에서 어, 네 개의 시만 어, 빠졌어요. 수원, 용인, 그리고 성남, 고양, 이렇게 네 개의 시가 빠졌어요. 그 중에서 전 수원에 대한 자부심이 좀 상당히 강해요. 수원에 도청도 있고, 그리고 수원이 경기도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수원이 배제가 됐다라는 데에서 좀 기분이 좀 많이 안 좋아요.
어, 끝. 저는 어, 취임한 지 얼마 안 되었어요. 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상당한 어, 포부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음, 아직까지는 좀 적응기인 것 같아요. 어, 너무 요즘 회의도 좀 많고 어, 이리저리 돌아다녀 보니까 아직까지 민예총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 파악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한 일 년 동안은 좀 적응기를 갖고 앞으로 어, 어떤 어떤 일을 해야겠다라는 기틀을 잡아가는 일 년으로 보고 싶어요. 음, 취임을 해서 어떻게 운영하겠냐라고 한다면 저는 민예총의 기조를 함께하는 민예총으로 잡고 싶어요. 이 함께라는 말이 어, 상당히 쉬우면서도 아주 아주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아직까지 회원들의 얼굴을 다 파악하지 못했어요. 음, 좀 안으로는 어, 함께 결속력을 강화시키고 어, 이를 기초로 해서 좀 외연 확장의 기틀을 좀 잡아가고 싶어요. 음, 사람들은 민예총을 모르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찾아가는 예술을 통해서 어, 민예총은 이런 이런 것을 하는 단체이다 라는 것을 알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광교신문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광교신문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지영진의 경긴 이슈였습니다.